어, 고소장을 제출했고, 그러니까 이월 십사일 날 바로 배당됐다고 하더라고요.
네.
형사 일부로.
네. 네.
그래서 바로 전에하고 다르게 아, 정광석화처럼 움직이는가 보다 하고 뭐, 어, 희망을 걸었는데 계속 가지고 있더니 뭐 의정부로 또 보내는 거고, 의정부로 보낸다고 해서 또 좀 불안했죠.
네. 네.
그렇지만 의정부보다 더 상급기관이 중앙에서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우리가 보낸다 해서 음, 아, 이것도 말아먹나 했는데, 그, 언론에 났었잖아요. 그 삼월 이십칠일 날인가, 뭐, 저, 윤석열 장모랑 소환해가지고 삼백오십억 잔고증명 있잖아요.
네네.
아, 그 부분은 거기서 수사를 했어요.
네.
어, 그리고 이제 거기 수사를 하고 다시 또 서울중앙으로 왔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 윤, 윤석열 총장에 관련된 거는 이월 달부터 지금까지는 특별히 조사를 한 게 없는 거네요.
왔는데, 없죠. 예, 그렇죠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질문 일단 먼저 하겠습니다.
어, 예, 그렇죠. 예, 예.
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러 뉴스를 통해서 정대택 선생님을 징역을 사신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, 보통 떠돌아다니는 이야기가 이 년 살았다입니다.
예. 아, 그건 좀 왜곡됐어요.
네네.
어, 제가 징역살은 전과를 이제 간략하게 정리하면은요.
네.
제가 처음에 이천육 년 삼월 삼십일 날 법정 구속돼가지고 이 년 살았어요.
네네.
그것은, 어, 강요, 무고 세 건이 병합돼가지고 이 년 살았습니다.
네네.
그 징역을 살고 이천팔 년 일월 삼십일 날 출소해가지고 그 법무사 백윤복이 약 육억 원 상당의 현금과 아파트를 받고 정대택을 모함해서 누명을 씌웠다고, 어, 그런 위증을 했다고 자수를 했어요.
네.
그 자수서를 첨부해가지고 이제 제가 고소를 했더니 전부 이제 불기소 처분을 해요.
음. 네.
그래서 하도 하도 안 돼서 이제 서울 저 동부지검에 진정서를 냈고, 어, 하다가 차장검사 변찬우라는 차장검사하고 직접 면담을 하게 돼요.
네.
근데 그 차장검사가 제 얘기를 잠깐 듣더니 하는 말씀이, 어? 돈 받고 위증했다는데 왜 기소 안 했지? 그러면서 저보고 고소하세요 그러더라고요.
어.
그래서 그게 정확하냐면 이천십 년 사월 십일 날 변찬우 차장검사하고 면담을 했고, 십삼 일 날 이제 최은순, 최은순 내연남 김충식 법무사 고소를 해요. 제가 다시 최종적으로 고소를 해서 사월 십삼 일 날 고소해가지고 바로 또 동부에서 불러가지고 고소인 진술을 하고 한 삼 일 만에 그 저 윤석열 장모 모, 저 장모 그 내연남 불러 대질까지 했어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일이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사건이 검찰에서 조사를 해가지고 도로 송파경찰서로 내려가고 또 도로 이제 진정을 했더니 동부로 와가지고 그게 뭐라고 한 줄 알아요? 정대택 하나 희생시키면은 여러 사람이 자유로울 수 있다고 하면서 저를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해요.
음,
영장 실질 심사를 받습니다.
네.
그 전에 이제 합의가 들어오고 한 얘기는 이 얘기가 길어지니까 별건으로 하고요.
네네.
어, 저는 이제 동부지검에서 무고 인지하고 조서를 꾸미고 나가서 합의하라 이런 얘기로 해서 합의를 내가 소용을 안 넣는다고 했더니 시월 팔일 날 영장 실질심사를 받았어요.
네.
받았는데 그 영장 실질심사를 받은 영장 기각 사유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.
네.
정대택 사건은 과학적인 검토를 하라. 과학적으로. 이런 얘기 어디 가서 하면은요, 나보고 또라이라고 그랬어요. 무슨 영장 기각 사유에 그런 게 들어있냐.
<laughs>
어, 그렇지만, 어, 그건 사실이고요. 그래서 그 사건에서 제가 벌금 천만 원을 받는데, 그게 기소가 돼가지고 구형 오 년을 받아요. 그 사건이 구형 오 년.
어, 네.
구형 오 년을 받는데, 그 윤석열 장모가 이제 제 유죄를 입증하려면은 그 윤석열 장모 증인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.
네네.
증언, 증언으로 나와, 검찰 측 증인으로 나와가지고 증인 선서도 안 해요.
음, 음, 음.
거부해요. 안 넘겨. 거부. 증언도 거부. 그러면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검찰이 부른 증인이 선서하라고 하면 선서해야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네.
안, 안 하려고 하면 한번, 한번 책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
네.
법대에 있는 판사도 선서하라고 해야 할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근데 판사님 하시는 말씀이 검찰 측을 향해서 아니 이런 사건을 기소하면 우리는 어떡합니까? 법원은 검찰에서 해결했어야지.
음, 음,
그 자리에서 법대에 앉은 판사가 검찰한테 칭찬을 주었다는 겁니다.
음.
그래갖고 그날 재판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법무사가 또 재, 증언을 해요. 법무사 나와서 지금까지 나왔던 거 이상으로 소상하게 이렇게 회유당하고 이렇게 뭐 위증을 했다고 했어요. 어, 했는데 결국은 검사가 정대택은 사법부를 비난하고 증폭시켜서 개전의 정의 없고 합의도 하지 않고 한다고 하면서 중형에 처해달라고 구형 오 년을 합니다.
네.
제가 거기서 유죄가 인정되면은요, 누범기간이거든요.
네.
출소한 지 삼 년이 안 됐단 말입니다.
네.
그럼 최소한도 삼 년을 살아야 돼요. 어쨌든 어, 재판장은 결론은 벌금 천만 원.
음,
유죄를 인정하면서 벌금 천만 원을 예, 선고해가지고 나와서 항소하고 항소심에서 그 재판장이 이제 김재호, 나경원 남편 그 얘기는 어, 넘어가기로 하고 그래서 천만 원을 받았고요. 벌금형을 선고받으니까 윤석열 장모의 내연남 있죠. 충식이라고.
네네.
김충식을 시켜서 저를 또 청부 고소를 해요. 이천십삼 년도에 새로 고소가 들어와요.
네네. 네.
그러니까 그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거든요. 앞에서 쭉 제가 어, 이 년 살고 벌금 천만 원, 어, 선고받은 데 다 포함된 죄목이에요.
네.
그걸 가지고 이제 김충식이를 대리해서 이제 한마디 더 하면은 김충식이가 거기다 써내요. 지가 총대를 메고 정대택을 고소했다고. 예?
음.
그래서 그것을 이제 기소가 돼요.
음.
기소가 돼서 저 국민 참여재판을 시켜달라. 만약에 이게 유죄가 되면 난 가중처벌을 받는다. 그래갖고 재판부에다 국민참여재판 신청을 했더니 해줄 듯 말 듯 해줄 듯 말 듯 재판을 네 번을 거치면서 나중엔 판사가 저한테 사정을 해요. 내가 피고인에게 그 유리하게 재판을 진행할 테니까 그냥 하자고. 아, 거기에 속은 거예요.
음.
어, 아, 거기에 속아. 그냥 그럼 그렇게 하자고 해갖고 재판을 한 삼 년 해요. 일 심 재판을.
음. 네.
거기에 이제 지난번에 그 보셨는지 모르지만 많이 알던데 저 제이티비씨에서 막 그 증인을 회유하는 거 있잖아요.
네네.
그 뭐 그 최은순하고 윤석열 장모하고 그 동생이에요. 그 동생하고 둘이 통화하면서 너 아버지 내가 백만 원 줄게 뭐 어디 아팠다고 해라 치매 걸렸다고 해라 하면서 막 증인을 못 나오게 하잖아요.
네.
거기에서 그 최은순의 작은 아버지가 그, 그 아버지가 그 최은순 작은 아버지예요, 친정.
네네.
나보고 정대택이 너 참 억울하다. 내가 아는 사실을 다 가서 증언해 줄 테니까 아, 하면서 저한테 공증을 해줘요, 공증.
음.
그